음, 뒤로 많이 안 가고 여기 못 닿겠다. 그게 아까 그 힘줄이 근육이 다 녹아버려서 이런 현상이 있는 거거든요. 지금 제일로 겁나는 게 뭐죠?
제일로 저 나가 힘든 것은 이 폴이 뒤로 들어가서 왼손이 안 잡힌 것이.
아, 두 손이 안 잡혀요?
예, 예, 왼손을 안 잡혀. 이렇게 가서 이렇게 딱 잡아야 되는데 안 잡히고 여기서 이렇게 배가 이거 딱 닿으면은 어차피 가서 닿아야 된대.
아, 예.
안 닿고 이 손이 가서 이거 잡아야 이렇게 돌아가지. 안 그래서 그 지 이놈 호자가 가서 이렇게 돌리려고 여기 가서 공 떠버려.
아, 아, 여기서. 이렇게. 그러면 때를 밀을 때도 힘이 안 들어가겠네?
안, 안 들어가. 그렇게 이런 게 닦지 못해.
예. 아, 여기를 못 닦겠어요?
어, 안 닦아.
세수할 때는 어때요?
세수하고 그런 것은 상관이 없는데.
음, 뒤로 많이 안 가고 여기 못 닦겠다. 그게 아까 그 힘줄이 근육이 다 녹아버려서 이런 현상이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 요 근육을 떼서 이쪽으로 옮겨서 좀 팽팽하게 옮겨서 이 팔을 안쪽으로 돌리는 힘이 좀 잘 들어가게 그렇게 하려고 그래요. 그래서야 부엌에서 썰을 때도 힘이 좀 들어가고 그러거든요. 지금도 막 도마에서 뭐 이럴 때도 좀 불편할 거예요.
아, 잘 안 썰으셔. 그리고 식탁 위에다 연거 놓고 하려고 사람 밑에 땅에다 놓고 썰어야 돼.
아, 위에서 올려놓고 썰려면 안 되니까 바닥에 내려놓고는 이렇게는 되니까 그러시겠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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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지금 빠지지도 않게 해도 해야 되고 힘도 좀 들어가게 해야 되고 이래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.